아, 나 너무 족밥인데? 아, 빨리 레벨업 시켜야 돼, 이거. 아,
아, 자기야 존나 비싼 축구네. 아, 메탄구 씨발년.
누가. 비싸긴 하지?
아, 존나 비싼 척해. 볼을 채 몇 개 써야 돼. 꺼져 너 씨발. 너 안 잡아.
아, 쪼글 앉아봐?
아, 씨발 존나 비싼 척하자. 볼을 스무 개나 썼어.
에이, 그 정도면 약화지, 씨. 어? 유적이다.
너 이번에 열 개 써서 더 안 잡히지? 넌 씨발 넌, 넌 바로 화염방사다.
뭐야, 유적 왜 이거 안 깨짐?
오케이 씨발 니가 진짜 뒤지고 싶구나. 오케이 씨발 곱게 보내줄게.
일단 피스톨.
넌 뒤졌다. 화염방사다. 개같은 년아.
<laughs>
와, 존나 비싼 축구네.
맹독 플레이트!
유호.
오! 오! <laughs> 오! 드디어 나에게 꿈이? 아, 근데 피스톤이 필요한데? 뭐, 무슨 끈적이 피스톨이냐? 뭐 어디다 쓰지 이거? 기계모루? 이거 나쁘지 않네.
어, 맞다. 야, 나 그 어제 영상 찾을 때 본 거거든?
어? 어.
아르세우스랑 그런 애들 있잖아.
어.
도망치기 한 번 누르면 바로 도망간대.
와, 그러면 좆될 뻔한 거네, 어제?
그치?
아.
그러니까 만약에 네가 포켓몬이 다 죽잖아 아르세우스한테.
어, 그러면 튀는 거야, 얘?
그렇겠지 아마?
아.
어, 또 메탄구가 있네? 오케이, 너 한번 테스트한다. 너는 퀵볼로 제발 잡혀주길 바란다.
고대의 석상 개꿀. 선풍기 뭐야? 집에 갖다 놔야겠네.
이게 삼십만 원짜리인 걸로인데 삼십만 원인가 오십만 원인가.
쉣. 아, 그냥 피스톨이 없어. 아이씨.
오케이, 헤비볼 딱 두 개만 쓰고 안 잡히면 바로 넌 뒤진다.
아.
오케이, 이제 마지막 기회야. 음흠.
학살 들어가 버리네. 야, 근데 이게 내가 이걸 못, 못 보고 지나쳤다고?
오케이, 그동안 고마웠다 메탄구.
아쉽지 않아?
우와 씨발 일 퍼 남았다.
어? 잡으러 한 시대 계시 아니냐 저거?
어, 근데 혼자 뒤졌다.
어? 이런.
판사님, 전 아무 잘못도 없습니다. 전 막탈 안 쳤습니다 판사님.
씨발. 왜 메탄구를 버리는 거지? 메탄구가 비싸긴 해.
씨발 비싼 척 구면 비싸 어? 비싼 척 구는 애들은 다 죽여버려야 돼.
아.
아니 씨발 볼에 스무 개나 썼는데 안 잡혀? 이건 씨발.
아, 뒤져야지 뭐.
잡으려면 씨 그 새 그런 새끼들 잡으면 마스터볼 필요하겠네 이제. 하하 씨발 거.
마스터볼 엔더시티에서 뭐 발견된다고 하던데.
상자에서?
어. 그때 아는 애가 발견했대 거기서. 죽어라! 화염방사! 헛! 화염방사 넌 내 거, 아니 화염방사래. 리자몽 넌 내 거야. 하하, 김었지. 디방님 인생 그따구로 사는 거 아니에요. 아, 이거 슈즈 깨지겠네. 아, 뭐야 얘. 이 새끼 자꾸 수선 안 발리는 것 같으니까 좀 캐러 갔다 와야겠네. 싸발. 오십 카드 깎고. 아, 잉어킹 뭐하냐 진짜. 아. 아저형 때려. 그렇지 뭐야. 때려. 아이 병신. 아, 다이어를 왜 쓰냐고 만보야. 아, 아니구나. 나이스. 용파! 컷! 향기버섯은 뭐야 이거. 씨발년. 그죠? 씨발. 어, 깨진다 깨진다 깨진다. 빼빼빼. 아, 석탄 캐러 가야겠네. 아, 미치겠다 진짜. 보이지? 아, 야, 지금 딱 가이오가 나올 수 있는데. 못 잡겠지 근데. 아, 왜 아무도 없습니까?
디보션 돌아다녀 본다 한번. 비 오니까.
요. 아, 진짜 좀. 아, 아, 열받는다. 제발 나에게 희망을 좀 주시오. 어째서 이렇게 희망을 안 주는 것이오. 핑크색 둘 필요 없잖아 이거. 하얀색 케이스 한 개 만들어야겠네. 러브러브볼, 힐볼.
아, 루기, 아, 그 루기안가? 걔도 잡고 싶다.
걔 얻으려면 뭐지?
루,
지, 뭐지? 뭐 생명의 방울이었나? 여기 있다. 해명의 방울. 이거를 이제 블럭 밑에 설치하면 황혼 시간에 이제 확률적으로 뜬대. You know? 그렇.
블록미치 어딘데?
블럭 한 바로 밑에.
그 뭐냐? 숲?
이것이 바로 포켓몬 모드 데스네.
어씨, 아씨.
어디 왜, 왜, 뭐.
어,
아,
바다 한가운데 떨어졌다.
이런. 아무튼 그렇대. 습지지역에서도 있고 참 이게 많이 거슬려요. 가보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예. 밥조 벅벅.
왜 가이오가가 안 뜨지?
아직 뜰 그게 아닌가 보네.
아, 저, 뜨, 적합한 날씨고 조건, 적합한 조건인데?
나도 몰루. 바비코나 길들여 봐야겠다. 어이쿠야. 바베리. 웅씨는 같이 안 하시나? 웅씨 있으면 약간 쉬워질 것 같긴 한데 약간 기분 좋지 않나? 제가 예를 들었나? <laughs> 있다. 들어오세요. 스피디빌 컷. 바로 그냥 컷. 이게 바로 저 아닙니까? 노말 타입. 뭐하는지 봐볼까? 마기라스가 배울 수 있지 않을까? 아무도 잠들지 않게 된다. 나쁘지 않은데? 일단 보류. 라이트 넣고 닫아. 닫어. 중요한 거. 아, 점프 뜰 때 되지 않았나?
풍선 뭐야, 씨.
음.
야, 이사한테 많다.
뭐.
풍선.
풍선?
어.
둥실라이드? 둥실둥실라이드. 이건 뭐야? 아, 보코코. 죽어. 전기 타입은 화염방사로 다 태워버려야 돼. 얘 데미지는 뭐 그냥 그저 그럭저럭. 어우 예. 천둥의 돌 주, 천둥의 돌, 천둥의 돌을 두 개씩이나 주다니 정말 대단한 새끼일세. 꺼져. 스폰지밥 내 친구. 어허허허허. 뚜루루뚜루뚜루. 어, 선플라워다. 난 여기서 대기 타야겠다. 테리바드 테리바드. 왕! 화염방사. 벨게티는 뭐야? 아, 풀이 죽었어. 꺼져. 꺼져. 요, 옹골참으로 붙었어. 힘꺼치기 피하고. 화염방사. 컷. 뭐야, 화염방사. 뭐야, 이 파치레스 새끼. 다람쥐 컷! 뭐 이 퍼센트로 버티다니. 용파로 죽여주지. 흠. 개구리다. 개구, 아, 우르네. 왜 이렇게 족같이 생겼다. 죽어.
왜 고다이맥스가 안 보이냐?
뭐?
고다이맥스가 안 보인다.
왜 이래. 운명이야, 받아들여라. 아, 허리 피고 있어야겠다. 어? 뭐야? 아, 뭐야?
아, 니가 특이하게 생겼네?
뭐가 특이하게 생겨?
바위, 바위랑 불타입이다?
밥이랑 불타입이라고?
응.
누가?
바디가.
아, 저거 가르르 지방일걸? 야, 저래 잡았다.
오, 뭐야. 귀엽게 생겼네?
삽살개야, 삽살개.
그니까.
오, 잡았다. 호호. 어, 가디도 한번 키워볼까? 아, 씨발 이러면 나 불타임만 개많아지잖아.
너 풀타임 몇 개 있는데?
나 잠깐만 지금 기다려봐. 버릴 걸 좀. 어, 또 있다. 하나, 둘, 넷.
어, 족같이 생겼어. 가라, 열루기 화방! 어우야. 급서 맞아 버렸고.
네 마리밖에 없네? 네 마리?
아니, 있네, 그 정도면. 뭐야? 앉아봐. 아, 그래서 뭐 안 나오나? 군용문이 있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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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블라, 마그마다, 어, 구화성이다. 따라단, 따라단, 따라단. 아, 역시 좋은 거는 비용이 비싸구나. 배틀 중에 기억하고 있는 기술을 모두 사용하면 그때부터 쓸 수 있는 필살기다. 개싸. 우리 세레비 형 바톤 터치 같은 병신 같은 거 없애고 알아?
오늘 꽤 많이 잡는데 포켓몬을.
뭐 잡았는데?
방금 스라크 엘리게이에 오늘 좀 많이 잡았다.
너 스라크처럼 잡지 않았냐?
어? 안 잡았어.
그래? 뭔가 데자뷰 같은데.
아니 그때 스라크 보긴 했지. 잡, 잡으려고. 그때 포기했었지.
왜 포기한 거야?
야생으로 하도 안 잡혀서.
어, 이 새끼 또 기술상이냐? 뭐지? 얼다바람. 차가운 냉기를 상대에게 내뿜고 공격한다. 동시에 상대의 스피드를 떨어뜨린다. 나쁘지 않은데? 할기 꺼져. 어, 얼마야? 금.
엘리게 몇 렙이지?
물의 파동. 필요 없고.
어? 사십 레벨? 뭐야, 일 레벨만 하면 최종 진화해?
뭐야?
어, 근데 씨발 쓰레기다 기술이야. 어우. 역겹다 기술.
개굴닌자. 얼다바람. 할기 컷. 뭐야, 이거 왜 불꽃 펀치를 배울 수 있지, 얘가?
어? 이스트리빌 너다.
어? 아, 나 이거 바꾸고 있는데?
어, 엔티 뭐야? 지옥.
지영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요.
어이? 잡히냐? 아, 해변 던지 실수로. 아이고. 뭐야, 명상. 야, 꺼져. 삐리불. 어, 그래도 여기서 갑자기 나와주네. 기분이 좋네, 그래도 다행히. 어, 잡히면 안 돼. 뭔 소리, 아, 잡히면 안 되는 게 아니라 잡혀야지. 뭔 소리 하는 거야, 나. 따라란, 딴, 따라란, 딴, 따라라라. 스킬이 좀 병신이긴 한데, 이거. 화염방사 한 방에 죽진 않지? 오십 레벨인데, 나. 어차피 별로니까. 아, 빗나갔네. 빠방! 아, 연마, <laughs> 명중률 그만 떨어라. 그래. 어이, 데미지 개구리인데? 용의 파동! 어이, 데미지 이렇게 구려. 아이언테일! 아, 이거, 이거 구렉인데, 얘한테. 아이, 그냥 볼이나 던져야겠다.
아니, 디제몽한테 다이언테일이 있다고?
어, 리자몽, 리자몽.
그니까 리자몽한테?
어.
<laughs>
이게, 이게, 이게 <laughs> 신개념 리자몽인 거야.
야,
보이냐? <laughs> 아니, 뭐 배울 수 있길래 그냥 배웠지. 용의 파동! 스컬! 아, 또 빗나갔어. 야, 던지자. 엔테이가 몇 킬로냐? 검색 좀 해주라.
렌테?
야,
반짝반짝.
구란돈. 딸깍, 딸깍. 뭐야? 왜 이렇게 강하게 박혀? 이 단계 그란돈? 씨발.
백구십팔.
아이, 그럼 가볍네. 아, 그란돈 뒤짐. 나와라, 마기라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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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 새끼도 근데 약할 텐데. 아이, 참. 그래. 모래, 모래 폭풍을 한번 족쳐라야. 음, 아, 안테이가 안 잡히네. 이러면 안 되는데. 다크볼이나 던져야겠다. 십육 톤이네? 그럼 이 타이마볼이나 던져야겠다. 레벤데 뭐. 타이마볼. 근데 개새끼가 나오냐? 레시라무 나오지. 아.
다이아몬드.
음.
아, 잡혀! 이 새끼야. 이씨. 그걸 몇 개 쓰는 거야, 지금? 뭐야, 방금 저거.
비싼 척 엔테이? 나였으면 죽였어.
뭐?
나였으면 죽였다고 그 비싼 척하는 새끼들.
어, 잡았어.
어?
<laughs> 뭐야. 내 턴이 삼십 턴이 될 때까지만 기다려봐. 하하. 난 족밥이거든. 하하하. 여기에 기술 머신 상인 갔잖아. 엔테이 잡다가 기술 상인 갔어? 안 돼. 아, 괜히, 괜히 잡았다, 쟤. 아,
근데 엔테이 기술 보니까 음.
걔 병신이야. 불구슬의 연막에다가 뭐 이상한 찌끄레기란 말이야. 안 돼.
어? 뭐 타원 열렸다. 홀 열렸는데 또 갔다 올까?
꺼져. 지진.
또 갔다 와야지.
뭐하게 가서?
어?
뭐하게?
뭐 할 거 있겠지? 갔다 와보면?
그렇겠지? 어, 뭐야, 이거 거다이맥스 있는 것도 그냥 부시면 부서지네.
그죠?
레전드. 그럼 일성짜리 다 싹 다 그냥 부셔버려야겠다. 아니면 한쪽 지형에 있는 이 거다이맥스 굴을 싹 다 파괴시켜버려야 되나 이거? 아까 저 굴 없었는데 그냥 아예 나왔거든 저기서. 굴을 터쳐야겠다 이거. 오성짜리 나오면 그 얻고 그래야겠네. 어! 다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뭐하는 거야 나. 어, 됐고 됐고 됐고. 어, 내, 내 실컷 상자 녹할 뻔했네. 어우씨. 억장 무너질 뻔. 따라란딴 따라란딴 따라라라라라라라 뚜루루루 뚜루루루루루 뚜루루루루루
뭐 리아코 있네?
뚜루루. 너 입이 있잖아.
어 씨발 리아코를 잡는 게 낫겠지? 이러면 씨발 엘리게이보다.
엘리게이는 최종 지형 아니잖아 어차피.
어.
그럼 아직 남았잖아. 그냥 레벨업 시켜서
아니 일 레벨만 시키면 최종 지나서.
기술 맛이 먹여. 씨.
어 폴리곤 투 보스네?
요. 그죠? 강철이야 강철.
너는 씨발 설기하로 잡아준다.
엥, 강철인데?
강철이야? 그러면 넌 니자몽으로 잡아준다.
와, 전설 세 개야. 하하. 너무 좋은걸? 맞지? 아, 루카리오도 해줘야 되는데 지금. 어?
음.
아, 그냥, 아, 잡을걸.
피씨엔엘
아, 보스라서 못 잡구나. 맞다, 씨.
뭐 어떻게 잡아줘? 음,
아, 죽었네.
뭘 주고? 원래 아, 리자모?
이자모.
아차모도 키워야 되는데 저거 씨 어떡하지? 이 메타몽 메타몽 이 새끼는 뭘까? 스킬 변신밖에 없네. 원래 변신밖에 없긴 한데 마비 상태가 되지 않는다. 일단 이 새끼는 보류. 레벨업 시킬 거 다 꺼내놔야겠다.
업그레이드는 뭐지?
뭘 업그레이드?
이, 이름이 업그레이드인데?
모르겠다. 피피 같은 거 막 업그레이드 시키는 거 아니야?
그런가? 희한한 게 참 많아.
어... 누구를 업그레이드 시키지? 음번 키워야겠다. 가자. 볼 수급 좀 하고.
아, 기술모치 상인을 만나야겠, 만나는 게 낫겠, 나았나?
근데 그거 필요해.
그 광소. 아, 근데 광소가 뭐 금방 캐, 금방 캘 수 있으니까.
광질하는 게 낫지. 아우, 씨.
어쩔 수 없이 광질을 하는 수밖에.
여기 우리 집안에 그 동굴도 있잖아. 아니 밖에서 그냥 캐가지고 오든가. 아, 슬슬 나도 이제 광질 좀 하러 가야겠네. 어차피 곡괭이도 있으니까. 자, 한번 이제 루비나 이런 거 좀 캐러 가야겠다. 가자! 미지의 세계로 가서 화석도 캐고 알루미늄도 캐가 해가지고 화석도 좀 얻고 뭐, 뭐 운 좋으면 프테라 나오는 게 아닌가.
이 다이아는 엄청 뜨네.
다이아몬드? 어, 그 전에 이거 그거 좀 가져가야겠다.
아, 맞아. 금도 모아놔야지.
금은 왜?
금도 나중에 그 기술, 기술상이.
아, 맞다. 아침에 금 저건 쓸 텐데. 아, 나무 좀 캐가지고 들어가야겠다.
여기서 씨발 전설이 안 뜨냐.
뭐?
여기 그, 홀.
홀? 홀에서 또 뜨긴 뜨더라.
근데 우린 안 떴잖아, 한 번도.
확률이 그지여서 안 뜬 게 아닌가 싶다.
씨발, 확률 십 퍼센트인가 혹시?
삼십 퍼센트야 삼십 퍼센트.
너무 안 뜬다. 맹독 플레이트, 씨발, 이제 필요도 없는 거.
어, 내가 발견해서 쓸모가 없긴 하지.
어? It's my 신발.
일렉트릭 매버리 뭐야, 얘. 아, 맹독 플레이트 존나 뜨네. 나오라 할 땐 안 나오더니, 씨발.
<laughs> 직업 마렵긴 해.
봐봐. 응, 비싼 쪽 굴던 애들이 씨, 어, 나오니까. 필요할 때 나오니까, 어? 갑자기 존나 자주 나오고. 어,
입구에 돌 조각이 왜 여기 있지? 모르겠네.